쪽으로 이제 넘어왔고요. <clears throat> 네. 바로 1등 영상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시청해주셨던, 네, 바로 2000회죠. 고양이가 화났을 때 하는 행동 도도 근황. 네. 이 같은 경우는 조회수가 지금 정확히 2029회가 나왔고, 아, 물론 실효가 19개지만 좋아요도 4개나 받았습니다. 근데 댓글 한번 보실게요. 얘 죄도 없는데 왜 화나게 해? 그래도 웃기다. 0.14. 이제 초 말하는 거죠. 람보르기니 소리, 화난 고양이. 그리고 캬, 고양이 키워본 경험자로서 고양이 화나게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스트레스 받아요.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 있었고, 자, 네, 악플도 있었어요. 네, 볼로 만든다. 아마존 나무에 나무 한 그루 심는 것보다 너거들 뒤지게 패는 게 치운 거에 좋을 것 같구나. 나 화나게 안 하긴 했는데 뭐 저도 안 막은 게 잘못이죠. 성격 버립니다. 하지 마시길. 진짜 고양이 조롱한 것 같고 보기 안 좋다. 말 못하는 작은 고양이한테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깜짝. 뭐 이렇게 보여주신 분들도 있었는데 학대는 아니에요. 싫잖아요. 이러면 저 동물학대 논하냐? 킥 더 분 놈들 둘 다 정상 아니네. 아, 그리고 이건 다른 영상인데 이건 1등 아니고요. 그 예전에도 도도 그 근황을 몇 번 찍었었거든요. 그때는 구독자도 별로 없었고요. 이때 당시에 제가 아마 구독자 수가 한 100명도 안 됐을걸. 27명 막 50명 막 그랬을 때일걸요 아마. 11회 나왔을 때. 이때 코코도 있었거든요. 그때는 아직까지. 아, 네, 이거는 다음 거고요. 그리고 요것도 찍었었고 요거랑 또 요것도 찍었었죠. 네, 요거랑 네, 이렇게 찍었었고요. 자, 2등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은 요걸로 정해졌고요. 2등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는 2등! 대박 2등은 바로 아레나 마스터 제일인데요. 조회수는 774회로 2등을 차지했고요. 좋아요 5개, 싫어요 6개고요. 네. 그리고 댓글에서는 나인테일님 감사합니다. 나인테일이라고 부르세요. TV나 방송하니까 붙인 거 이렇게 유튜버들도 제 방송을 시청을 합니다. 네. 재밌네요. 구독 누를게요. 병신. 이 병신 댓글에서 나인테일님이 재밌네요. 구독 누를게요. 이라고 딱 이렇게 대놓고 딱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좋으신 분인 것 같고요.
네, 요렇게 아레나 마스터즈. 근데 아레나 마스터즈 같은 경우, 네, 잘하시네요 댓글 받았었고요. 네, 아레나 마스터즈 같은 경우는 이 영상 찍고 대박 나가지고 몇 번 더 찍었었는데 또 조회수 8회, 6회, 6회 뭐 이렇게 나왔었고 <laughs> 네, 그럼 그렇다면 대망의 3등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대망의 3등은 도망가 친구들 영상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유튜버 분 영상 잠깐 캡처한 건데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도 저랑 똑같은 캐릭터를 가지고 계시고 또 소개 영상 찍으셨는데, 저는 바로 이 영상 저도 소개하고 직접 플레이를 게임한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당시 댓글이 되게 많았었고요. 무려 26개나 댓글 달렸었고 그때 무려 좋아요가 저 빼면 네, <laughs> 이제 5개, 싫어요가 딱 1개, 그리고 조회수는 636회로 3등입니다. 네. 네, 그리고 요거 있고요. 네, 그리고 어떻게 얻으셨죠? 이렇게 댓글 나왔는데, 네, 이렇게 나왔었고요. 네. 그리고 돼지소리 뭐 어쩌고저쩌고, 어떻게 하면 지금 도치나면 저 도와주세요. 만약에 하면 궤도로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서 댓글 달았거든요. 저도 궤도는 아직 없습니다. 못 도와드릴 것 같네요. 그럼 다음에 댓글 주시면 방마 들으세요. 대현님 혹시 지금 도망가 지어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도친 닉네임이 뭐예요? 그래서 제가 드라큘 쳤고요. 대현님 스마일 그럼 주말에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고요. 네, 요렇고요. 그리고 요렇게 쭈루루룩 한 분이 댓글 남겨주셨네. 감사하고요. 네, 오키 중윤? <laughs> 이렇게. 아, 이거 맞아요. 네. 잘 모르겠지만 계정 엄청 열심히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대경TV, 아, 대경TV 킬 많이 해서 그런 듯 100개 이상은 자동으로 이렇게 알려주신 분도 있었습니다. 네. 어쨌든 이 영상도 한번 화제가 됐었던 영상에서 제 유튜브에서 네, 화제가 됐던 영상이고요. 자, 그러면은 나머지 잘한 영상 몇 개 보고 가실게요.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창작해서 만들고, 네, 이것도 생각보다 제가 잘해가지고 찍었고요. 좋아요 3개, 싫어요 5개 나쁘지 않고요. <laughs> 돌아온 키마 창작품 만들었고요. 190회 나왔고요. 아, 이거 조회수 별로 안 나오겠는데 이건 진짜 잘 만들었어요. 마인크래프트 미니월드 K가 그때 그 유튜브 닉네임이 KTBD였군요. <laughs> KTBD였어가지고 그때 조회수도 별로 안 나왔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그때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거 지금 올렸으면 조회수 한 300회, 한 400회 나왔을 거예요. 진짜 거짓말 치고. K가 만든, 이렇게. 생각보다 잘 만들지 않았어요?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도 레고를 정말 잘했기 때문에 지금도 잘하는데, 네, 이제 레고는 이제 접었고요. 하하하하. 대신 나노블럭 하죠. 아하하. 아직도 못 벗어나. 그래도 솔직히 가끔 하긴 해요. 네. 아, 그리고 옛날에 레고 영상을 진짜 엄청 많이 올렸었어요. 뭐 K가 만든 나노 알뜰 나눔 장터에서 레알 득템 뭐 13회, 74회, 90회, 18회, 4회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만드는데, 이때 그 글로브 3, 레고 글로브 3탄 이때 할 때가 구독자 20명 좀 넘을 때 그때였어요. <laughs> 그래서 조회수 4회 나왔는데 무려 1년 전이에요. 이거 다 1년 전이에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알뜰 나눔 장터는 그나마 구독자 조금 있을 때, 네. 그리고 요렇게 길게 써서 뭐 악플이면서 뭔가 충고해주는 댓글 다신 분도 있었고요. 네, 이렇게 맞추면 잘 맞춰. <laughs> 패드립이냐? <laughs> 기물엔 네. <laughs> 그런 분도 있었고, 김정희 분신. 야, 사이다 나. <laughs> 이런 댓글도 있었고요. 아, 이때 좀 재밌게 했었는데. 애가 그럴 수도 있어. 처음에 저렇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레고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닌 듯. 잘 아는데. <clears throat> 저건 작품이 아니라 그냥 막 갖다 붙인 거예요. 아니네, 이건 인정할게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었거든요. 이거나 만드는데 한 3일 걸렸나요? 그랬을걸요? 한 3, 4일 걸렸어요. 아, 물론 24시간 다 3일 해서 만든 거 아니고 하루에 뭐 몇 시간씩, 한 2시간씩, 1시간씩 이렇게 만든 건데, 이 온종은 뭐지? 내가 봐도 이건 아니다. 이런 댓글도 <laughs> 있었습니다. 네, 789에 나왔고요. 이런 거 되게, 네, 잘했었었고요, 옛날에. 아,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2018년도 새로 나온 제품 때 리뷰했었는데, 넥소나이트 이것도 대박 났었는데, 좋아요 한 개, <laughs> 싫어요 6개. 네. 2018년도 넥소나이트 다삼. 네. 그리고 451에 나왔었고요. 이렇게 소개한 영상 찍었었습니다. 레고 보면 이것도 정말 좋은 컨텐츠였었는데, 이게 조회수가 더 많은데 왜 안 올렸냐면은, 이거는 제가 따로 그 이거 소리를 끄고 <laughs> 목소리로 리뷰만 한 거기 때문에, 이거 원래 본 영상 같은 경우는 노래만 나오고 제품 소개만 하지, 너무 심심해서 제가 모빌 좀 직접 찍어서 출처 진짜 개간단하게 그냥 딱 하나만 남긴 채 좀 제대로 남겼어야 되는데 그때 욕을 많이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죄송했었는데 출처 그냥 한번 그 이름만 띵 남긴 채 마무리를 지었었고요. 이거 같은 경우도 네, 1800회 나왔었고요. 좋아요 3개, 뭐 싫어 8개 나왔었고, 제가 직접 말을 넣어서 리뷰를 했었고요. 그때 네, 병번의 씨막 크크크 <laughs> 저작권 침해 걸림 심해합니다. 여기 티너님 BJ입니다 라고 써놨고요. 진짜 유튜브 닉네임이 BJ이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했고요. 두 번째 독일 도시 추격전 이렇게 잘 알려주신 분도 있었고, 여기 제품 거의 사제품이네요. 네, 이거 다 구라고요.
장난이고요. 영상 출처 남기시죠. 예. 아, 네. 이거 댓글 남겼을 때 그 답글도 있었거든요. 근데 KTBD 저거 사러 가요? <laughs> 아, 저 이거 보고 얼마나 빵 터졌는지. 사러 가고 싶었는데 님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네. 아, 그리고 뭐 제가 뭐 유튜브에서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살 수가 없어요. 아, 네, 이런 댓글도 있었고요. 아, 크리에이터 레고 유튜브 하시는 분인가봐요. 네. 어쨌든 그런 댓글도 있었고요. 이거 찍을 당시에 KTBD였었어요. 네. 아, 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12,028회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9월, 10월달에 나올 레고, 네, 닌자고 무비. 이것도 제가 말을 직접 넣어서 리뷰를 한 거고요. 네, 좋아요가 무려 47개, 시어는 57개가 달렸고요. 이게 댓글이 무려 진짜 엄청 많이 달렸었어요. 와, 뭐가 나온지 궁금했네. 감사합니다. 계속 스스거려. 사자가 아니라 해태임입니다. 입니다. 네, 사과 난팔 수도 있어요. 9월달 나올 줄 알았는데 난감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때 10월, 아, 8월달인가? 네. 8월달인가 7월달인가 그때 일찍 나왔어가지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목소리도 좋고 내용을 되게 알차게 말하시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댓글 달았었고요. 목소리도 좋으시고 레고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음. 그때 지금도 변성이 안 오긴 했는데 지금 좀 약간 오고 있는 초반 단계인 것 같아요. 지금 목소리가 삑사리도 가끔 조금 나고, <laughs> 네. 뭐 이때는 목소리 진짜 좋았었죠? <laughs> 네. 근데 지금도 좋지 않나요? 아, 네. 뭐 어쨌든 레고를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 아, 네, 맞아요. 네. 이휴 헤헤 냉 <laughs> 이렇게 할 수 있고, 스스 거려서 겁나 웃기. 난 나중에 드래곤 전함 3. 네. 어제 롯데마트에서 봤는데 13,000원 정도예요. 두 번째 거고 야미예요. <laughs> 네, 이런 댓글 있었고, 네. 그리고 님 보고 뭐라고 했던 거 죄송합니다. 이거 배사할 거예요. 네, 이러고 하나 더 찍었고, 타운에 그 상관 없네. 탐난다. 8월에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더 일찍 나와서 되게 제가 난감했었거든요. <laughs> 아, <laughs> 이렇게 달아놓고서 8월달에 나왔어요. 7, 8월에. 그래도 되게 난감했었거든요. 그때. <laughs> 아, 네, 이거 같은 경우는 609에 나왔고요. 네. 근데 이거 제 영상에 레고 무비 이거 더빙판 이게 나왔어요. 이게 신기해서 한번 찍어봤고요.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영상 뽑는 거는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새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럼 대야 대빠. <laughs> 그럼 안녕.